반갑습니다. 독일피엠 예스-피플그룹 유경자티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너레이션 오십 플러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너레이션 오십 플러스는요, 중년층의 특정 필요 조건에 대한 맞춤 영양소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헤마토코쿠스 분말이 들어가져 있고요. 코엔자임 큐텐, 대두 배아 추출 분말, 고품질 홍삼, 루테인, 어, 오메가삼, 또 뭐가 들어가 있을까요? 마리골드 꽃 추출물이 들어가 있습니다. 식물성 성분이고 유당이 없습니다. 엄격한 채식주의고, 채식주의고 비린내가 없으며 천연 오렌지 향이고 글루텐이 미함유되어져 있습니다. 노화로 인해 감소될 수 있는 황반색소 밀도를 유지하여 눈 건강에 도움을 또한 줍니다. 섭취를 간편하게, 간편하게 하기 위해서는 파워칵테일과 함께 섭취하면 음, 좋습니다. 리보플라빈과 비타민 A가 정상적인 시력 유지에 기여합니다. 비타민 비육은 혈액의 호모시스테인 수준을 정상적으로 유지하는 데 필요합니다. 비타민 비육, 비타민 비십이 및 비타민 C는 정상적인 심리 기능에 기여합니다. 티아민 비원은 정상적인 대사 기능에 기여합니다. 이 파워칵테일에는 비타민 B군이 다 들어있죠. 비타민 B군과 함께 파워칵테일의 영양소와 함께 제너레이션 오십 플러스를 함께 먹는다면 예, 효과가 극대화되어서 어, 더 좋은 예, 효과를 내지 않을까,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너레이션 오십 플러스 오십 세 이후는 무조건 드셔야 되는 음, 영양소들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꼭 제너레이션 오십 플러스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